안녕하세요. 고고 알쓸 신잡입니다. 고집불통 이기적인 남편 심리. 앞에서 고집불통 말이 통하지 않는 이기적인 내 남편 심리를 영상에 올렸었죠. 오늘 영상도 그 뒤를 이어 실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내용을 다뤘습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주 내용들을 다뤘습니다. 혹여 남성분들께서 시청하고 계신다면 불쾌한 마음보다는 여성들, 특히 아내가 왜 힘들어하는지 이해만 하셔도 오늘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남성과는 참 많이 다르거든요. 아시죠? 아내의 심정에 억울한 마음이 들거나 분통이 터질 것만 같은 심정이거나 답답한 마음을 억누르게 될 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게 된다면 아마 덜 답답하고 덜 분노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모르고 화를 내기보다는 그 원인을 알게 된다면 감정 여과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서 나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후 부부간의 감정을 풀고 남편을 진정한 내 남편으로 만들고 싶다면 다른 영상을 통해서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잠깐 여기서 구독, 좋아요를 꾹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고집불통이고 이기적인 자기중심적인 남편 때문에 힘드시죠? 그럼 왜 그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여자 입장에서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도통 모르겠다는, 아니 이해가 안 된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핵심적인 내용 네 가지를 다루겠습니다. 그 첫 번째, 잘못했다고 말하면서 무슨 잘못인지 모르는 남편. 아내는 점점 쌓여만 갑니다. 외롭다고 말하는데 남편은 왜 외롭냐고 말합니다. 이 정도면 아내에게 잘하는 남편 아니냐고 되려 반문하면서 말을 얼버무리고 대충대충 넘어가려고 합니다. 아내의 지금 표현하는 감정은 단순히 나오는 말이 아닌 마음의 외로움이 쌓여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아에 지쳐있는 아내가 도와달라고 힘들다고 지쳐있다고 말하지만 자기 생각 중심적인, 어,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하는 남편들이 어, 있는데 이들은 육아의 고됨을 잘 모릅니다. 단지 자신이 직장에서 고생하다 지쳐 돌아와 쉬고자 하는 마음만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 들어오니 아내는 지쳐있고 짜증을 내고 아이들은 시끄럽고 정신을 쏙 빼놓기 일쑤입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쌓여만 가는 남편의 감정은 폭발 직전인 거죠. 남편은 아내의 심리 상태를 생각하기 전에 더 자기 생각 속에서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화내고 짜증내는 모습이 점점 심해질 때마다 아내는 실망에 그 골도 깊어져 가는 거죠. 그럴수록 아내는 지쳐갑니다.
육아가 고통처럼 느껴집니다. 내가 이렇게 살고자 결혼한 게 아닌데 현실의 비참함이 온통 마음을 휘감아 돌아 지친 마음을 우울로 젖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합니다. 더는 같이 살 수 없을 것 같아. 내가 없어도 찾지 말고 아이들 잘 부탁해. 잘 살아. 남편은 다급히 아내를 찾습니다. 불안이 엄습해 옵니다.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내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아내를 붙잡고 잘못했다고 싹싹 빕니다. 그래서 아내가 물어봅니다. 뭘 잘못했는데 말해봐. 그런데 정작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고 한편으로 억울한 감정이 올라옵니다. 단지 지금 상황을 무마하고 싶은 생각 외에는 어떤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성들은 정서적인 사람이죠. 기쁨, 슬픔, 정겨움, 따뜻함, 행복 등등 여러 가지 정서적인 감정을 잘 만나고 느낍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품어주고 같은 마음으로 헤아려 주는 것이 배려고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오매불망 남편이 그와 같은 마음 처지로 다가오고 도와주는 협력 관계가 되었으면 하는데 오히려 자기가 더 힘들다는 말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이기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남성들은 일 중심적이고 사고 중심적이다 보니 우선 정서적으로 마음을 만나주는 게 상당히 서툽니다. 또한 아내의 마음을 같은 여자 입장에서 느끼기보다는 남자 중심적인 사고를 하다 보니 정서적으로 자연스럽게 마음을 만나는 것을 힘들어하거나 아예 눈치조차 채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면 순간순간 놓치면서 아무 일 없다는 듯 그냥 넘어가는 것이고요. 이럴 때마다 아내는 마음의 상처로 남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남자들은 아내가 싫다기보다는 자신의 행동에 대하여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또한 육아를 힘들어하고 동참하는 걸 싫어한다는 거죠. 아내를 사랑 안 해서도 아니고 아이에 대한 소중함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단지 기질적으로 하기 싫은 거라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아내는 알아서 함께 도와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으로 실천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무엇을 도와달라고 정확하게 말하면서 마음과 행동을 이끌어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자신의 감정 상태를 설명하고 행동을 이끌어낼 때 그렇게 따라온다면 그건 상당한 배려와 노력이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 힘들죠?
두 번째, 아들을 질투하는 남편 또는 자녀를 질투하는 남편. 아내를 엄마나 누나라고 생각하는 내적 작동 모델에 의한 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의식에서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속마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애정결핍에서 나오는 돌봄에 대한 간절한 바람이 결혼 이후 아내를 통해 그 결핍을 채우고자 하는 마음을 말하는 거죠. 특히 어려서 강제로 이별했거나 따뜻한 보살핌이 부족했다든지 부모가 일찍 세상을 떠나 혼자 된 아이는 돌봄받고 싶은 간절한 욕구가 있기 때문에 자기 조절이 어렵게 됩니다. 이를 내면 아이라고 하는 건데요. 채움이 부족해서 형성된 결, 애정결핍은 어른이 되어서도 처절하게 갈급해하는 내면 아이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 엄마 같은 아내가 아들에게 꿀이 뚝뚝 떨어지는 표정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우리 아기 엄마가 보고 싶었어? 민석아, 이리 와. 엄마가 동그랑땡 만들었어. 남편은 이런 사랑의 메시지가 부럽기까지 합니다. 나도 엄마가 필요한데, 내면 아이가 말하죠. 남편이 무의식 속에 내면화되어 있는 내면 아이가 간절함을 넘어서 질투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 이어지면 아들을 말로 학대하거나 괴롭히고 심하면 때리기까지 하죠. 어린 시절 성장 배경이 이토록 무섭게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남편이 애정결핍에 의한 역기능적인 사고가 어이없는 행동을 하게 하는 겁니다. 정말 한심하고 속 터지죠? 그런데 여기서 이해가 안 된다고 하기 전에 남편의 내적인 심리 상태를 알아차리고 이렇게 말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보, 당신이 더 소중해. 뭐 걱정하지 마. 조금만 기다려. 바로 준비해 줄게. 나한테 너무나 당신이 중요하단 말이야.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아내가 엄마처럼 말해줄 때 남편은 무의식에 내면화된 결핍을 이해하고 이해받고 있다고 여겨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성적 사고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닌 내면 아이가 좋아한다는 거예요. 남편의 내면 아이 채우지 못했던 그 결핍을 채운다는 생각에 좋아한다는 겁니다. 이처럼 아내가 좀 더 수용적인 엄마의 모습으로 다가갈 때 남편은 더 개선된 행동을 보이고 진정되는 모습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참 어렵죠. 세 번째, 의심이 많은 남편입니다. 의심이 많은 남편들 중에 증상이 심한 경우를 의처증이라고 말합니다. 아내가 바람을 피운다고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의심하는 경우에 대량 난감이죠. 아무리 아니라고 말해도 믿지 못하고 의심을 하고 또 의심을 합니다. 어떤 남편은 버림받는다는 두려움에 극단적인 말을 합니다. 내가 싫으면 떠나버려.
그거 봐, 내가 말했잖아. 시간이 지나면 실망한다고 말이야. 사람들은 나에게 다가왔다가 실망한다고. 너도 지금 나한테 실망한 거지? 그래서 한숨 쉰 거잖아. 아까 길 가다 만난 남자하고 다정하게 말하던데 그 누구야? 그 남자 누구냐고. 바람 피더라도 나 모르게 펴라. 어차피 다 떠나갈 거니까. 내 곁에는 아무도 없으니까. 그래, 내가 그거밖에 안 되니까. 실제 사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내가 누군가를 만나 인사를 하면서 대화를 하더랍니다. 표정을 보니 웃고 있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그 장면을 보고 시무룩해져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고민하다 새벽 세 시에 발로 툭툭 차면서 아내를 깨웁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그 남자 누구야? 좋아 죽더라? 그 남자가 그렇게 좋아? 무슨 관계야? 그런데 말입니다. 그녀의 남편은 직장도 알아주는 곳이었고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었고 핸섬 그 자체, 그만한 멋진 남자가 없습니다. 단지 그의 어린 시절은 비난과 학대였다는 거죠. 어린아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두려운 공포였고요. 아버지의 비난은 아들의 마음의 상처로 비수에 비수가 꽂히는 것처럼 남게 됩니다. 그 상처는 이렇게 자신에게 말합니다. 혐오스러운 녀석, 천덕꾸러기, 소중하지 않은 비천한 녀석, 애인 못난 녀석. 이렇게 자존감이 낮은 아이는 나보다 다른 모든 남자가 더 잘났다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변변치 못한 자신은 분명 사람들이 비웃고 볼품없고 떠날 거라는 신념에 사로잡히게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의심 많은 남편은 한없이 부족하고 다른 모든 이는 자신보다 잘났다고 생각하는 그런 발상에서 나오는 심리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아니라고 말해도 믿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 친구 아빠인데 어린이집에서 몇 번 구면인 거야. 그래서 가다가 나를 아는 체 하더라고. 그럼 내가 모른 체 하고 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인사한 거고, 또 인상 쓰면서 말할 수 없으니까 웃으면서 말한 건데 제발 믿어달라고 이렇게 말해도 믿지 않습니다. 이는 자신이 근사한 외모이건 배경이 좋건 간에 어려서부터 못나고 부족하다는 생각에 볼품없고 처량한 신세 한탄자로 사로잡힌 상태인 거죠. 그러니 자신보다 다른 대상들이 더 잘나 보이고 자기는 너무 작은 겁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조심해도 남편의 의심은 끝나지 않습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자세하게 남편의 장점과 매력을 설명해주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임을 말해주면 좋겠죠. 좀 쉽진 않아요. 모든 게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보다 심할 때는요, 분석을 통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무의식 안에 내면화되어 있는 그것을 새롭게 재구성해야 된다는 거죠.
무의식에 새겨진 표상을 새롭게 구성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자기 수용적인 태도를 위한 상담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밖에서는 천사, 집에서는 폭군입니다. 인정에 목마른 사람은 밖에서 마음 넓고 일도 잘하고 인내도 잘하고 성실한 사람이 되고자 갖은 노력을 다합니다. 자신이 좌절, 거절감을 느끼고 실제 분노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꾹 눌러 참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미움받는 사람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싫다는 내색을 하지 않는 거죠. 분노하고 있다는 것을 감추려고 애써 넓은 척합니다. 직장에서 능력자, 친구들 사이 성격 좋은 사람, 그런 천사가 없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만남이 편하지 않습니다. 늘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가짜 자기로 살아가는 게 그렇게 녹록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억눌러 참다가 집에 들어와서는 감정 표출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밖에서 천사였던 남편이자 아빠는 긴장했던 감정 억지로 참아냈던 감정 인정받으려고 꾹꾹 눌러 참던 그런 그는 그럴 필요가 없어집니다. 가정을 인정받아야 할 만남이 아니기 때문이겠죠. 문제는 이때부터입니다. 신경질적이고 예민합니다. 참고 눌러 억압했던 감정들이 터져나옵니다. 아내는 너무나 무섭고 아이들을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주체할 수 없는 분노는 아내와 아이들에게 표출되는 거죠. 심한 경우에는 지금 이야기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이고, 보통은 신경질적이고 화를 잘 냅니다. 그럴 때마다 아내는 멍이 들어갑니다. 사정도 해보고 달래보지만 좀처럼 변화될 기미가 없죠. 실제 사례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회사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회사입니다. 알아주는 대기업에 다니는 남편은 천사가 따로 없습니다. 회사와 단체 모임에서 그렇다는 거겠죠. 회사 동료들도 잘 따릅니다. 설비에 있어서 손에 꼽힐 정도로 실력을 인정받는 그였기에 동료들은 실력 있고 성실하고 진득한 그런 멋진 동료이자 상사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집에만 들어가면 신경질적이고 화를 잘 내고 폭력까지 쓰는 남편이자 아빠였습니다. 결국 아들은 가출하고 아내는 이혼하자고 합니다. 갈 때까지 간 그는 상담실을 찾게 되었고요. 이후 여러 과정을 거쳐서 회복하기까지 상당한 시일이 걸렸습니다. 이러한 심리는 어려서부터 인정받고 싶어 안달난 내면 아이가 어른이 되어서도 인정욕구에 매달리게 되는 건데요. 문제는 밖에서 인정받는 일에 몰입하다 보면 모든 힘을 인정받는 일에 쏟아붓게 되는 겁니다.
결국 가정에서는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여분의 힘이 없기에 감정 그대로 표출하게 됩니다. 혹시 이런 상황에 시달리고 계시다면 용기를 내어 결단하고 배수의 진을 치는 심정으로 아주 단호하게 문제에 대하여 배운 대로 직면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는 이혼까지 불사하는 마음으로 상담 장소에 이끌어내야 합니다. 지금까지 남편의 행동에 대하여 네 가지로 나눠 함께 분석해 보았는데요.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그 이해하는 차원에서 남편에 대해 깊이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도움도 될 수 있지만, 아, 내 남편이 내가 도와주고 지지해 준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구나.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치료까지도 연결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그렇게 또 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남편의 행동에 대하여 네 가지로 나눠 함께 분석해 보았는데요. 구독자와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마무리 갈무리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